이제 저는 이틀간 사가에 가 있을 예정이옵니다.
그래. 뭐, 잘 다녀오거라.
안 무서워? 갑자기 나인들 갖고 임금님 모시는 게 쉽겠어?
생각했던 것보다 뭐 귀여워.
귀엽다고?
아니, 야, 그때 귀신 무섭다고 막 소매자락 꼭 붙들고 있는 거 못 봤냐? 귀여워 죽는 줄. <laughs>
나는 걱정이 돼. 전하께서 헷갈리실까 봐.
뭐를?
네가 돌아가신 빈궁마마의 혼백을 닮잖아. 그럼 네가 그분으로도 보일 수 있는 거 아니야? 무서운 거거든. 감정이 헷갈린다는 게. 눈은 왜 감냐?
열흘 전 양화진 주막에서 자기가 세자빈 마마를 죽였다고 떠드는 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해서 지금 그 일을 추적 중에 있습니다. 그게 그놈들 방식입니다. 작은 증좌마저 싹 말려 없애버리는.
하면 어찌할 것이오. 그러다 또다시 살변이 반복되면.
저에게 생각이 있습니다. 전하께서 옥체 강권하심을 만방에 보이는 게입니다. 강무를 가심이 어떻습니까?
강무라. 빈궁. <clears throat> 내가 잡아온 것 좀 보시겠소. 짠! <laughs>
마마! 마마!
빈궁!
김상궁 안으로 매시게! 마마!
참으로 잔인하고 끔찍하십니다.
아니,
제 귀엔 노루의 피 맺힌 절규가 계속 울렸습니다. 어찌 무자비한 살생을 잔치로 즐길 수 있단 말입니까?
즐긴 게 아니라.
생각해 보십시오. 그 노루에게도 어미가 있든 새끼가 있든 가족이 있을진데.
저기다.
소랑이 거기 있느냐?
잠깐만 기다리십시오. 제가 얼른 가서 저 귀신을 때려잡고 오겠습니다.
네.
저기. 이게 뭐야? 아니, 누가 이걸? 전하! 소녀가 해냈사옵니다!
귀신, 귀신!
아니에요, 저예요, 소랑이! 아! 이건 진짜 대역죄다.
소랑아, 괜찮아?
괜찮아. 신원아, 우리 뭐 빼먹은 거 있지 않아?
전하, 전하.
소녀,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.
아유, 괜찮다, 괜찮다. 근데 넌 어떻게 살았냐? 죽여주시옵소서, 전하! 신원아, 이리 와보거라. 너, 예? 죽을래? 예? 너가 어떻게 나보다 저 여자를 먼저 구해? 니랑 나랑 동무를 지낸 게 몇 년인데?
전하, 어서 강녕전으로 드시죠. 이러다가 꽃불 걸리시옵니다.
너가 어떻게?
전하, 용안의 물기를 좀 닦아드리겠나이다.
<clears throat> 아, 아니다. 과인이 하겠다. 이리 주거라.
그리할 수는 없습니다. 소녀가 물기라도 닦게 해주십시오.
그 이리 주래도 달라니까.
안 됩니다. 아이고, 많이 젖으셨어요.
그 저리 가래도 됐다니까.
아유, 전하, 옷을 갈아입혀드리겠나이다.
안 된다고 했지.
안 돼요?
<clears throat> 아니, 바지는 내가 입겠다. 내가 입겠다. 너는 가서 뒤돌아서 있거라.
그것 또한 소녀가 해드리겠습니다.
아, 너 그냥 요거나 덮고 그냥 저기 가 있어. <clears throat> 뭐야? 어? 눈 뜨고 자는 거야? 이거. 야, 야, <clears throat> 야, 야, 야. 준비는 다 되었느냐, 신원아?
접니다, 전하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아, 거기가 어디라고 따라가. 너 지금 몸에 열 있어.
아, 나도 데려가. 어? 그 사냥 되게 재밌는 거잖아. 왜 나만 빼놓고 가?
넌 나인 생활을 재미로 하냐? 너 오늘 번도 아니라며.
아, 그거 바꾸면 돼! 바꾸면 돼! 나도 데려가. 신원아.
그래서 변복을 하여 데려왔다.
전하, 퇴마사인 제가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면 왔겠습니까? 지금도 방금 막 지나갔는데요, 저렇게? 어휴, 그 왕궁은 워낙 터가 좋아 귀기들이 전하께 해를 끼칠 수가 없지만 여기는 죄의 무덤가예요. 이런 데서 잡기라도 붙어가면 어쩌시려고 그러십니까?
<clears throat>
하지만 걱정 마십시오. 이 소랑이가 얘까지 오지 않았습니까? 제가 전하를 지켜드리겠습니다.
그 네가 제일 걸리적거릴 것 같은데. 아휴, 성품이 저리 호전적이어서야.
벌써 지치셨습니까? 빨리 오십시오. 저기 100인분짜리 지나간다.
어이씨구.
근데 전하, 혹시 여기에 진짜 멧돼지도 있습니까?
설마 그런 게 있으려고 없지, 그런 거.
있습니다. 그런 거.
소랑아!
나 이렇게 죽는 거야? 아, 머리 아파.
와.
네, 괜찮아?
아, 머리야. 아, 깜짝아! 저거 잡았네?
근데 너네 둘은 언제부터 그렇게 말을 놨냐? 응? 어우.
전하께서 이 큰 멧돼지를 잡으신 겁니까?
이번 종묘제사 때는 전하께서 직접 잡으신 이 멧돼지고기를 올리면 되겠습니다.
아니요. 오늘 이 멧돼지는 오늘 저녁 연회에서 먹을 것이오. <clears throat> 혹 궁녀들 몫의 고기도 따로 챙겨두었소.
소랑이 때문에 그러시옵니까? 심려치 마십시오. 다 알아서 먹고 있겠지요. 걔가 보통 애입니까?
아, 그렇지요.
<clears throat> 그리 고길 밝히더니 저녁은 좀 먹었고.
아니요.
고기 안 먹었다고? 너 누구냐? 너 소랑이 아니지? 헉? 또 빙의가 된 것이냐? 어? 또 빙의가 됐구나, 소랑아. 빙의가 된 것이네. 너 열이 있구나. 자고 있으면 이렇게 순한데 성미는 어찌 그리 되바라졌는지. 이러는 게 빈궁께 왜 미안한지 모르겠소.
또 입 맞추시게요? 그때 왜 저한테 입 맞추셨습니까? 뭐지? 전하께선 지금 나를 누구로 보고 있을까? 세자빈 마마로 보신 거구나.
잠결이었다.
잠결이면 입 맞춰도 되는 거예요?
달마저 잠든 이 밤 어딜 그리 바삐 가시오.